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이버 렉카로 유명한 유튜버 구제역과 그리고 최근 논란이 된 찌양과에 관련된 사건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이 모르는 비밀, 그들의 비밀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구제역은 여러 논란을 일으킨 유튜버로 특히 2022년부터 다양한 사건에 연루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해운대 아줌마 사건, 강학두 성형외과 허위 저격 논란, 그리고 이근 저격 사건이 있습니다. 이근과의 갈등은 특히 심각했는데 구제역은 이근이 채무 불이행자인데도 고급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공론화했습니다. 이 사건은 법적 다툼으로 이어졌고 두 사람 간의 갈등은 계속되었습니다. 구제역의 이러한 활동은 많은 비판을 받았으며 일부는 그의 행동이 렉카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렉카질은 다른 사람의 논란을 이용해 조회수를 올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구제역은 이러한 비판에 대해 자신은 억울한 채권자들을 돕기 위해 공론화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제 찌양과 관련된 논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찌양은 인기 먹방 유튜버로 최근 구제역과 관련된 협박 사건에 휘말렸습니다. 구제역과 다른 유튜버들이 찌양의 과거를 빌미로 협박해 수천만 원을 갈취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찌양이 전 남자친구로부터 불법 촬영 영상 유포 협박을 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구제역과 카라큘라의 통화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사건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카라큘라는 자신이 찌양을 협박한 적이 없다고 주장하며 녹취록이 조작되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공개된 녹취록에서는 구제역이 찌양을 협박해 금전을 요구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현재 수사 중이며 구제역과 관련된 유튜버들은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찌양은 이 사건으로 큰 충격을 받았으며 팬들에게 진실을 밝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구제역과 찌양의 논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사건은 아직도 많은 의문점을 남기고 있으며 앞으로의 진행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보실 수 있는 좌측 추천 영상과 우측 인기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또 다른 그들의 비밀 이야기를 시청해보세요. 그럼 이만 인사드립니다.